그래픽카드의 힘이 남는 상태이기 때문에 CPU clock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프레임도 같이 올라가죠. 안녕하세요, 아이디 playsin입니다. 지난 시간에 해봤던 램 clock에 따른 프레임 차이. 램 clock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FHD, 큐에이치디까지는 차이가 있었지만 포케이에선 차이가 없었죠. 그렇다면 이번엔 램 clock이 아니라 CPU clock이 달라지면 프레임 차이가 어떻게 날지 이엠텍에서 보내준 이공칠공 슈퍼로 테스트를 해보죠. 지난번에도 원래 천팔십 티아이가 아니라 이공칠공 슈퍼로 테스트를 해보고 싶었는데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천팔십 티아이로 했는데 마침 이걸 보내줬네요. 내 채널 모니터링 하고 있는 건가? 그냥 이공칠공과 이공팔공 그 사이 중간에 슈퍼라는 이름을 달고 나왔죠. 그리고 박스 뒷면을 보면 이엠텍에서 에이에스 삼 년을 보증한다고 써있는데 뭐 그건 그렇다 치고 이쪽을 보면 이십 시, 한마디로 오후 여덟 시까지 연장 근무를 에이에스를 한대요. 직장인들은 좋긴 할 텐데 에이에스 직원 퇴근을 안 시키나? <laughs> 뭐 이엠텍이니까 에이에스 직원들도 공평하게 연장 수당을 주겠죠. 일단 박스를 빼보면, 열어보면 사용자 설치 설명서 제일 앞장, 다음 장, 다음 장, 다음 장, 다음 장, 다음 장, 제일 뒷면. 그리고 이쪽에는 이 케이블은 육 핀 케이블 두 개를 팔 핀으로 합쳐주는 케이블이 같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본체는 오, 묵직하구나. 빼보면 오, 일단 디자인을 살펴보죠. 오, 일단 첫인상은 방열판이 이거 삼 슬롯인가? 아니면 이 점 오 슬롯? 아무튼 상당히 믿음직하게 빵빵해요. 제가 사용하던 천팔십 티아이 아머랑 비교를 해보면 두께 차이가 확실하죠. 일단 방열판 면적은 넓으면 넓을수록 발열 해소가 잘 되기 때문에 저는 무조건 두꺼운 방열판을 좋아해요. 뒷면에는 요란한 무늬 없이 그냥 깔끔한 금속으로 된 backplate, 그리고 쿨러는 이 팬으로 돼 있고 이 부분이 하얀색으로 돼 있는 거 보니까 아마 이쪽에서 엘이디 나오나? 디피 포트 세 개, 에이치디엠아이 하나. 그렇다면 저한테 그래픽카드를 보내줬다면 피해갈 수 없는 삼연벙 테스트. 포케이 해상도에서 소음, 온도, 고주파 삼연벙 테스트를 케이스에 넣어서 해보죠. 저는 벤치 사이트에서 그래픽카드 벤치가 올라갈 때 제일 답답한 게 온도 테스트예요. 우리나라 벤치마크 대형 사이트 중에서 포케이 해상도 기준으로 온도 테스트를 한 사이트가 한 군데도 없어요. 포케이 해상도에서 온도를 참고를 하려 그래도 대부분 풀에이치디나 큐에이치디에서 테스트를 했기 때문에 온도를 참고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벤치마크를 보다가 속아서 구입한 게 엠에스아이 천팔십 티아이 아머 이 녀석이죠. 뭐 벤치마크 사이트도 다 포케이 해상도 테스트하고 싶겠죠. 하지만 세상만사 내 마음과는 달리 다 어른들의 사정이라는 게 있는 거니까 어쩔 수가 없겠죠. 뭐 이제 분량은 청주의 황금손과 거리가 멀겠죠.
음, 두께를 보면 이 점 오 슬롯이 아니라 삼 슬롯을 먹고 있네요. 전원을 켜자마자 기본 상태에서는 초록색으로 된 엘이디가 나오네요. 아마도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알지비 엘이디를 다 바꿀 수가 있겠죠. 먼저 기본 프로그램을 살펴보면 검색창에 썬더마스터라고 치면 팰릿 썬더마스터 사이트가 나오거든요. 들어가 보면 오? All New 썬더마스터? 예전에 팰릿 이공팔공 Ti 썼을 때랑 인터페이스가 뭔가 달라진 것 같은데 일단은 다운로드 받아서 깔아보죠. 설치, 썬더마스터 실행. 오, 예전에 봤던 인터페이스는 뭔가 좀 이상했는데 이제는 아, 프로그램 같은 느낌이 물씬 나요. 일단은 하나씩 봐보면 세팅, overclocker, 아마도 이건 팬 조절, 라이트닝은 알지비 조절, 아, 상태 모니터링, 모두 복원은 모든 기본 상태를 공장 초기화 상태로 돌리는 거, 바이오스 저장은 아, 바이오스를 파일로 따로 저장할 수가 있나 보네요. 약간 특이한 점은 팬 컨트롤 들어가 보면 원래 대부분 그래픽카드는 하나만 나오는데 얘는 두 개가 나오잖아요. 왼쪽 팬, 오른쪽 팬 따로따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다면 이렇게 옆판을 닫아놓은 상태에서 저한테 그래픽카드 테스트를 맡겼으면은 절대 피해갈 수 없는 포케이 해상도 최대 온도 테스트, 슈퍼포지션에서 게임에 들어가서 preset을 포케이 Optimize, Run! 현재 시간 네 시 십육 분 실내 온도 이십칠 도 상태에서 최대 온도가 얼마까지 올라갈지 한번 보죠. 일단은 돌려놓고, 음, 먹을 만한 게, 먹을 만한 게 없네. 젤리나 하나 먹어야겠다. 모두 잠든 새벽에 컴퓨터 벤치마크하는 이 맛. 이것이 일요일 새벽이죠. 음, 맛있어. 이제 십 분 지난 것 같으니까 실내 온도 이십칠 도 동일하고 십 분 지난 네 시 이십육 분 옆판 닫아놓은 in case 상태에서 포케이 해상도 최대 온도는 칠십사 도. 오, 합격. 슈퍼포지션 포케이 해상도를 칠십사 도로 잘 유지해줬으면은 큐에이치디, 풀에이치디 해상도에서는 이거보다 더 낮은 온도가 나올 거니까 뭘 해도 팔십 도는 넘지 않겠죠. 제가 쓰는 일공팔공 Ti 아머 같은 경우는 이거 똑같은 상황에서 돌리면 일 분 만에 팔십이 도 나오거든요. <laughs> 그렇다면 최대 온도는 봤으니까 소음 고주파를 비교해보죠.
기본 테스트는 끝났으니까 그렇다면 세팅을 바꿔보죠. 씨피유는 만 칠백 케이 전력 제한 해제, 램 clock 삼천이백 국민 세팅으로 만들고 제가 가지고 있는 게임을 벤치마크 돌려봤어요. 조금이라도 프레임에 영향을 주지 않기 위해 동영상은 캡처보드를 사용하여 녹화했고요. 먼저 배틀그라운드. 배틀그라운드는 많은 사람들이 즐기는 온라인 에프피에스 인기 게임이라 특별히 세팅을 두 가지로 진행했어요. 전력 제한 해제 램 삼천이백 clock 국민 세팅과 오 기가 램 clock 사천사백 타이밍 세팅. 옵션은 안티 텍스처, 거리, 울트라, 나머지 매우 낮음 국민 옵션. 사녹맵에서 오토바이 이동과 전투를 포함한 리플레이 파일을 사 분 동안 벤치마크했어요. 윗줄이 국민 세팅, 아랫줄이 오버 세팅입니다. 오버 세팅에서 평균 프레임을 보면 FHD 상태에서는 사십, 큐에이치디 상태에서는 삼십이나 올라가죠. 이 정도면 같은 그래픽카드가 아니라 더 상위 모델이라고 해도 믿을 수 있을 정도죠. 프레임 차이가 나는 이유는 만 칠백 케이는 전력 제한 해제만 해도 all core 사 점 칠 기가라 all core 오 기가와 씨피유 clock의 차이라기보다는 램 clock 세팅의 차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한 가지 인상적인 건 윗줄의 풀에이치디와 큐에이치디 프레임 차이가 거의 없어요. 이것은 그래픽카드의 힘은 남는데 램에서 병목이 와서 그래픽카드의 힘을 쓰지 못하는 안타까운 상황이죠. 그래픽카드 좋은 걸 샀으면 성능을 남기지 않고 다 써주는 게 그래픽카드에 대한 예의겠죠. 자, 모두 그래픽카드에 대한 예의를 갖추러 갑시다. 여기서 조금 더 궁금해진 저는 그렇다면 램 clock 사천사백을 그대로 두고 씨피유 clock만 차이가 나면 어떻게 될까도 생각해봤어요. 사 기가부터 오 기가까지 이백 clock씩 단계별로 올라가면서 테스트해봤습니다. 먼저 FHD. 사 기가부터 오 기가의 평균 프레임이 거의 삼십 정도, 일 퍼센트 low 프레임이 이십이 올라갔습니다. 그래픽카드의 힘이 남는 상태이기 때문에 씨피유 clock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프레임도 같이 올라가죠. 다음은 큐에이치디. 여기서도 그래픽카드 load율이 구십구 퍼센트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씨피유 clock과 함께 프레임이 같이 올라갑니다. 사 기가와 오 기가 차이를 보면 역시 차이가 많이 나죠. 다음은 포케이. 여기서는 이미 그래픽카드가 구십구 퍼센트 상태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 기가, 오 기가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씨피유와 램이 좋아도 더 이상 그래픽카드에서 끌어올 힘이 남아있지 않기 때문이죠. 정리해보면 배틀그라운드는 포케이 해상도를 제외한 풀에이치디와 큐에이치디 해상도에서 오버클럭의 영향을 받는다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다음은 오버워치. 그래픽 옵션은 높은 preset에서 렌더링 스케일만 백 퍼센트, 테스트는 하나무라 맵에서 자리야 열두 명이 무한체력으로 난전하는 상황에서 오 분 동안 종을 뱅글뱅글 돌면서 벤치마크 했어요. 결과를 보면 FHD, 큐에이치디 백사십사 프레임으로 게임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죠. 난전의 상황에서 이 정도 프레임이 나온 거니까 실제 게임에서는 더 높은 프레임이 나올 거니까요.
다음은 레인보우 식스 시즈. 옵션은 매우 높은 preset을 적용하고 자체 내장되어 있는 벤치마크를 돌려봤어요. 결과를 보면 포케이 해상도까지 게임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로 잘 돌아갑니다. 오, 이거 최적화 잘 해놨네. 다음은 디비전 투입니다. 옵션은 높은 preset, 자체 내장되어 있는 벤치마크를 돌려봤어요. 결과를 보면 큐에이치디 해상도까지 게임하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을 정도로 잘 돌아갔어요. 다음은 섀도우 오브 툼레이더. 옵션은 높은 preset을 적용하고 자체 내장되어 있는 벤치마크를 똑같이 돌렸어요. 결과를 보면 포케이 해상도 제외 즐기는데 전혀 문제없죠. 마지막으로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 옵션은 높은 preset, 자체 내장되어 있는 벤치마크를 돌려봤어요. 결과를 보면 싱글 게임 특성상 큐에이치디까지 즐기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생각이 되네요.